제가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는데요. 한번 보시면 이 사진이 참 재밌습니다. 앞에 있는 큰 새가 독수리고요. 뒤에 있는 작은 새가 까마귀입니다. 까마귀는 가끔 이렇게 떼를 지어서 독수리를 공격한다고 해요. 아마 까마귀의 먹이와 이 독수리의 먹이가 비슷하기 때문일 겁니다. 자기보다 훨씬 덩치도 작은 이 까마귀가 독수리를 막 공격을 하면 이 독수리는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독수리는 이 까마귀의 공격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하늘 높이 그냥 올라간다고 합니다. 독수리는 보통 천오백 미터 높이까지 올라갈 수가 있대요. 근데 까마귀는 이백 미터 이상 높이 올라가지 못한답니다. 그래서 고작 한 백 미터 정도 주변에서 하늘을 날고 그렇게 한대요. 그러니까 애초에 까마귀가 올라갈 수 있는 높이랑 독수리가 올라갈 수 있는 하늘의 높이랑은 차원이 다른 것이죠. 독수리는 까마귀가 열 마리가 오든 백 마리가 오든 그냥 하늘 높이 올라가기만 하면 그 모든 싸움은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람 사는 모습도 이와 비슷합니다. 까마귀 같이 사는 사람이 있고 독수리 같이 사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뭐 억울하게 뭐 원망의 소리를 듣게 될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해결책은 뭐 다 일일이 맞상대하거나 맞서 싸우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맞서 싸운다고 해결되는 일이 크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까마귀 같은 사람들의 공격을 받을 때에 독수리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서 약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사막을 행군했습니다.
도착하니 그곳은 르비딤이라는 장소였어요. 이 뜨거운 사막길을 육십 킬로미터를 걸어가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동네에서 이 도리원 봉양까지가 한 삼십 킬로미터 되더군요. 이 여름에 봉양까지 갔다가 다시 걸어와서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나? 죽을 맛이겠죠. 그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육십 킬로미터 광야를 가로질러 힘들게 도착한 곳이 르비딤입니다. 르비딤. 이 르비딤이라는 장소, 그 이름의 뜻은 물이 넘치는 곳. 이야, 기대가 되죠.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곳입니다. 물이 넘치는 곳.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생각만 하면서 가는 거예요. 르비딤에 가면, 야, 벌써 이름부터 물이 넘치는 곳이잖아. 야, 그곳에만 가면 씻고 마시고 우리 다 할 수 있어. 그래서 육십 킬로미터를 참고 참고 광야를 갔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어떤 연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물이 없었습니다. 아, 이름은 물이 넘치는 곳 르비딤인데 물이 없어요. 여러분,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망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게 뭐야? 르비딤 물이 넘치는 곳이라더니 그 물을 기대하면서 육십 킬로미터나 이 광야길을 걸어왔는데 물이 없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결과 앞에 실망하거나 혹은 어떤 사람에게 실망한 적이 있으실 겁니다. 내가 고작 이걸 얻으려고, 내가 고작 이런 대우를 받으려고 그 고생을 했나? 저 사람이 원래 저런 사람이었나 싶을 때가 있지 않으셨나요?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결과에 실망하고 어떤 사람에게 실망했을 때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했나요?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성경은 실망, 낙심의 이 반대편에 항상 기도를 놓습니다. 그리고 기쁨과 같은 편에 항상 기도가 놓여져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실망하고 낙심하지 않으려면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고, 기쁨을 유지하려면 그냥 즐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을 유지하려면 기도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이 르비딤에 물이 없었듯이 여러분이 만일 어떤 결과에 실망하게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라는 지도자에게 실망하듯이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실망하게 되었다면 여러분은 그 순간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실망했을 때에 기도함으로써 이 문제의 해결책을 내가 하나님에게서 찾겠다. 이 문제를 내가 신앙적으로 해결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여러분이 그 실망이라는 감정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면 실망은 반드시 원망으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르비딤, 물이 넘치라는 곳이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육십 킬로미터를 달려왔지만 물이 없었을 때, 물이 없자 그들은 실망했고, 그 실망은 다른 사람, 즉 모세를 향한 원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시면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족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실망이 원망으로 이어지면 누구 한 사람은 반드시 희생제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따돌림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피를 봐야 돼요. 여러분, 이 본문을 보시면 우리라는 말이 연거푸 네 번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면서 모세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당신, 당신. 그러면서 자신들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우리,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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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라고 말하면서 모세는 뭐예요? 당신. 배제시키는 거예요. 모세에게, 상대방에게 이 다 떠넘기고요. 한 명의 그 피 흘리는 피해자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왕따시키고 따돌리고 배제시키고.
여러분, 실망이 원망으로 그렇게 이어지고 그것이 커진 순간 공동체에 이처럼 균열이 생긴단 말입니다. 우리가 실망의 감정이 생겼을 때에 그때 기도로 해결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 실망은 원망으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눈 왔을 때 눈 요거 주먹만하게 이렇게 뭉쳐가지고 눈밭에 굴려보십시오. 한 바퀴 굴릴 때마다 두 배로 커지고 또 한 바퀴 굴리면 네 배로 커지고 그런 거예요. 실망이 원망으로 커지는 것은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원망의 마음이 드는 그 순간도 그나마 늦지 않아요. 여러분, 누군가 내 안에 막 원망스러운 마음이 생길 때 그때라도 늦지 않습니다. 그때라도 기도로 브레이크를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만이 실망과 원망스러운 상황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이 됩니다. 마치 독수리가 이 까마귀가 따라 올라올 수 없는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듯이 여러분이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사람, 예수 믿는 우리들이 기도를 통해서 높이 올라가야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원망이 해결책이 된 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원망에서 문제가 해결된 적이 있습니까? 아무리 원망해 보십시오. 문제가 해결되나? 가정이 깨지고 직장이 깨지고 교회가 깨지고 인간관계가 깨질 뿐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원망될 만한 순간에 기도하지 않고 그 원망의 감정을 그냥 또 그대로 내버려두면 실망이 원망에서 원망이 그 다음 어떻게 되는가? 폭력으로 이어져요. 파괴적인 행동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는데 그 원망이 결국은 어떤 결과를, 행동을 만들어내느냐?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모세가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러분, 돌 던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폭력을 행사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실망이 원망으로, 원망은 폭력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실망이든 원망이든 폭력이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닥친 이 물이 없다라는 이 인생의 갈증의 문제는 해결책이 되지 않아요.
그때 모세는 이 행동으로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기서 부르짖었다라는 말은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 원망의 입을 막 크게 열 때에 모세가 맞서 싸우면서 자신의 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크게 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입을 크게 열었다. 그 뜻이 부르짖었다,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도 사람 아닙니까? 르비딤에 물이 없을 때에 모세라고 왜 실망하지 않았겠어요? 실망되죠. 그리고 그렇게 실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에게 모든 책임을 다 떠넘기면서 네가 우리를 죽이려 하냐 그렇게 원망할 때 자기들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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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모세에게는 당신 당신 그렇게 부르며 모세를 배제시키고 왕따시키고, 그때의 모세는 맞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옛날에 너희에게 이렇게 해줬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스스로 변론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본전 생각날 때가 있잖아요. 그 말이 막 여기까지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그런 말들이 있죠. 문제가 개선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내뱉어봤자. 그 모세는 그 해결책으로 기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갈등의 순간에 독수리가 되어서 다른 차원으로 올라가 버린 거예요. 다른 차원으로. 다른 차원. 다른 수준의 인생을 살기로 결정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대꾸하고 변론하고 맞서 싸우는 것은 같은 수준이 되는 겁니다. 같은 까마귀가 되는 수준이. 여러분, 광야 사막에서는 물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금 물은 반드시 해결되어야 할 문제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순간 그제서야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네 손에 잡고 있는 그 지팡이로 저기 저 바위를 쳐라.
모세가 지팡이로 큰 바위를 쳤더니 그 바위가 터지고 그 안에서 물이 솟아나왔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위를 보아, 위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위를 향해 하나님을 향해 입을 크게 열었기 때문에 아래에서 일어나는 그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위에서도 물을 나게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제가 언젠가 그 유튜브 동영상을 봤는데 저기 사막에서 물을 만드는 법을 이야기하는데 어떤 전문가들은, 우리는 다 같은 모래로 보이지만 어떤 전문가들은 이 모래를 이렇게 파면 어디 모래 안에 물이 있다라는 걸 알더라고요. 그래서 막 모래를 막 이렇게 팠더니 정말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물이 이렇게 고이는 그런 데가 있어요. 참 신기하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뭐 물이 나올 법한 그런 모래를 깊이 파서 물을 얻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가장 물이 안 나올 법한 바위를 치래요. 그 바위에서 물을 나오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해결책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신학대학원 다닐 때 서울에 있는 한 교회에서 이제 교육전도사로 일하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뭐 신학교 다니면서 교육전도사를 했으니까 그 당시 제 사례가 팔십만 원이었어요. 그 팔십만 원을 받아서 저랑 집사람이랑 어진이랑, 그때는 서진이 아직 안 태어났지 싶은데 하여튼 세 식구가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니 그냥 숨만 쉬고 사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숨만 쉬고 사는 거예요. 참 그 당시에는 경제적으로 참 힘든 시기였습니다. 그러니 저희 집사람이 보험을 넣다가 이거 그만둔 겁니다. 보험 넣을 돈이 어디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 몰랐죠. 근데 이제 어느 날 토요일 날 오후에, 그때까지만 해도 토요일 날 애들 학교 출근, 애들 학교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이제 학교 앞에 애들 전도하러 갔어요. 근데 막 애들 만나서 전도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근데 받아보니까 집사람이 전화를 대고 막 우는 거예요. 그래 하는 말이, 여보, 나 병원 다녀왔는데 수술해야 될 것 같다고 하네. 뭐 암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 어쩌지, 나 보험 이거 어, 보험금 못 넣어서 보험이 없어졌는데. 그러면서 이제 걱정을 하면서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해요.
제가 그 전화를 받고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아이고, 왜 보험을 왜 정지했냐고 막 따질 수가 있습니까? 야, 그전부터 이렇게 뭐가 좀 몸이 좀 뭐가 좀 이상하고 불편하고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보지. 그 병을 그렇게 키우냐? 그렇게 따질 수가 있습니까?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당신이 생활비를 적게 받아와서 그렇지라고 <laughs> 말할 게 뻔한데, 여러분, 그런 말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해봤자 이게 뭐가 되겠어요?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아요. 일단 뭐 너무 걱정하지 마. 암 아닐 거야. 그렇게 말해놓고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는 거죠. 그날 토요일 밤에 이제 저는 이제 금요일 날 저녁에 교회 가서 자고 토요일 날 자고 주일 날까지 보내고 이렇게 주일 날 밤에 보통 제 집에 왔거든요. 토요일 밤에 이제 교육관에서 잠을 자는데 잠을 못 잡니다. 밤새도록 제가 교육관에서 기도만 했어요. 그 다음 날 주일을 이제 보내고 저녁에 전화가 왔어요. 그 전화를 받으니까 누구냐 하면 예전에 있던 교회 어떤 집사님이 진짜 몇 년 만에 뜬금없이 전화를 한 겁니다. 저한테. 갑자기 생각나서 전화를 했대요. 그러면서 막 안부를 묻는 겁니다. 그 제가 그 집사님하고 이런저런 통화를 하다가 아, 갑자기 이 집사님이 보험을 한다는 그 생각이 딱 났어요. 아, 집사님 보험 하시죠? 그래. 아, 지금, 지금도 하고 있다고 그래. 아, 그럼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집사님 하는 말이 아, 그 보험 다시 살릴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돈을 안 내면 그냥 보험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기간이 있더구만요. <laughs> 얼마간 그 기간이 있어요. 그때 다시 보험금을 넣으면 보험 살릴 수가 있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일단 밀린 보험금 내고 살려볼 텐데 보험은 살지만 근데 전도사님 암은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딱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살려도, 보험을 살려도 암은 보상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좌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딱 들리더라고요. 암이 보장이 안 된다고? 보험은 살릴 수 있는데 암이 보장이 안 된다고? 수술비, 입원비, 치료비 다 되는데 암은 보장이 안 된다고? 아, 그러면 암이 아니네? <laughs> 그렇잖아요. 그런 확신이 드는 거예요. 그런 확신이 드는 거예요. 너무 주관적인 얘기 같지만 뭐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에 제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를 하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확신입니다. 저는 그 집사님의 그 몇 년 만에 뜬금없이 온 그분과 통화를 하면서 아, 이것이 기도의 응답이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참 얼마나 마음이 평안한지요. 얼마나 마음이 평안한지. 시간이 지나서 정말 검사 결과 나왔는데 당연히 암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걱정 안 했어요. 이미 기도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보험도 살려서 모든 그런 병원 치료를 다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결과가 여러분을 실망하게 만듭니까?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실망시킵니까? 그때 여러분은 뭘 하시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지 않고 그 실망의 감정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실망은 원망으로 발전되고 그 원망의 감정을 또 그대로 방치하면 이것이 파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실망도 원망도 맞서 싸우는 것도 내 인생에 닥친 갈등의 문제, 그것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차원이 다른 해결책이 있습니다. 하늘을 높이 올라가는 독수리처럼 차원이 다른 대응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실망했을 때에, 누군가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 때에, 그때 여러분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까마귀들과는 수준 다른 그 높은 기도의 자리에서, 그 높은 차원에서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한번 같이 찬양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 분, 우리 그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